그렇지, 일단은 믹스.
커피 자판기인데요. 냉온수기, 정수기에 이렇게 부착을 하는 장치입니다.
어떤 거 뒤에
지금 보면 정수기 옆에 이렇게 이제 부착을 하도록 되어 있는 거죠.
예. 물하고 같이 하면은 저도 복제가 되거든요. 그다음에 맛이 일정하게 사람들은 취향이
지금 보면 정수기 옆에 이렇게 부착된 모습이 보이죠?
그 50g만 그거는 사용되는데 뭐가 문제가 하면은 여기 나와 있는 거는 그냥 분말이 완전 분말이거든요. 그리고 지금 알갱이가 없어요.
예.
없다 보니까 이 빠지는 양이 일정치 않아요.
예.
원래 요런 알갱이 있는 푸디커피가 봉지 여기 한 봉지 4,000원 될 것 같습니다.
저게 얼마예요?